자, 노스코프 아케이드. 그냥 무빙 치면서 칼총 쏘는 게임. 줌을 못한대. 오, 약간 건즈 느낌 날 것 같은데? 노스코프 아케이드라는 게임이고요. 음, 지금 현재 천칠백십구 명이 플레이하고 있으면 뭐 나쁘진 않네요. 업데이트 날짜 구월 오일. 오, 이거 업데이트도 최근에 했고요. 한 방에 열 명이 들어갈 수 있다고 합니다. 따라오고 싶으신 분들은 알아서 따라오시길. 오, 약간 어, 잠깐만, 소리를 좀 줄일게요. 괜찮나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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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조금 소리 조금만 줄일게. 한 단계만 줄입시다. 뭐 알아서 줄여져 있네. 자, 한번 해봅시다. 플레이인가 이게? 오, 알아서 시작하네요. 그냥 시간 되면. 스코프 없어요. 왜 경험치가 줄냐 총을 쏘니까? 어, 왜 총을, 왜 경험치가 줄죠 총 쏘면? 잡았다. 뭐야, 저게 경험치가 아니고 암호야? 총알이야? 아! 친추는 받지 않습니다. 팔로우 하시고 알아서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. 소리 조금만 더 줄이자. 뭐 재미있네요. 근데 약간 기다려야 되네, 다음 라운드까지. 근데 무슨 대체 총알을 영어로 뭐라고 써놨기 때문에, 아니 뭐라고 썼길래 경험치가 된 거야? 이해가 엑스피인가? 그게 총알이 될 수가 없잖아. 아, 총, 총 이름이었나 보다. 그지? 내가 봤을 때 총 이름인 것 같아. 카고팔이 있네. 야, 씨, 다 돈 내고 사래. 나쁜 게임. 노래 끕시다. 혹시 모르니까. 뭐 다 곧 출시 예정이래. <laughs> 어, 아, 안 돼. 어, 어. 야, 이거 꺼봐. 망했다. 아, 화면. 이런. 몰라, 우선 이렇게 해야겠는데? 아니야, 마우스를 잘 찾으면. 잠깐만, 나 죽이지 말아줘. 에헤이. 아니, 이거 친구 초대 잘못 눌러가지고 이번 라운드 망했네. 뭐야, 왜 이렇게 탈락자방입니까? 탈락자방? 왜 이렇게 근데 어깨를 굽혀 이, 이 친구. 아, 시점대로 등변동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일곱. 옆에 따라하는 거 봐. <laughs> 귀엽네. 현질 이거 하지마, 이거 하지마, 이거 현질 하지마. 이거 이런 거 하는 거 아니야. 아니야, 뭐 하고 싶으면 해. 난 안 할 거야. 안돼, 안돼, 안돼. 이거 아이템 구매 뜨면 안 돼, 이거 절대로. 갑니다잉. 오케이, 계속 똑같은 아이템. 지금 현재 뭐 보호를 받는 느낌?
잡았다. 달리기 있네. 오, 달리기 있어요. 약간 엄청 스타일리시합니다. 근데 약간 이게 스타일리시하다고 이걸 하려면 배드, 아니 배드 비즈니스 쪽을 하는 게 나는 더 나았다고. 아! 에임 서칭 이상해요? 왜? 나는 모르겠어. 아직 그렇게 뭐 씨. 어야, 근데 너무 좁다 맵이. 아씨, 이거 할 바에 나는 배드 비즈니스를 하겠다. 둘이 약간 비, 배드 비즈니스는 물론 조준이 있지만 관전 못해요? 어, 할 수 있네. 아, 총 바꾸고 싶은데 다 돈 주고 사래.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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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, 친구 초대 안돼. Nuke everybody. 헐, 뭔지 모르겠어. 핵을 뭐 다 죽이는 건가? 달리면서 C 누르라고? 오호. 어, 슬라이드 있네. 총을 위로 드네, 슬라이드 할 때는. 다시. 어, 슬라이드 있네. 도망가, 우선 도망가, 우선 도망가. 이거 그래서 내가 봤을 때 도망가는 사람이 이긴다. <laughs> 아이씨, 어렵다 어렵다. 여기서 연습이 안 되네. 마우스 휠 아래로 내리면 칼이 있어요. 좋은 게임에서 칼 따윈 꺼내지 않는다. 어, 지금 딱 두 명 남았나봐요. 오, 신경전. 서로의 위치가 보이나요? 오, 와우. 어려워 어려워. 팬텀 포스가 선녀지. 우선 숨어. 처음 시작하지. 사람 없는 대로 숨어요. 그게 해답입니다. 눕기 없나요? 아! 어려워. 아, 이게 초, 기록, 기본, 이거 다 쓰나야? 총이? 총이 너무 별로예요. 바꿔줘. 그냥 칼 들고 다니는 게 나으려나? 칼이 더 쉬워, 쓰는 건. 권총인. 이 사람이 아까부터 잘 살아남네. 아까 그 일 등은 죽었나봐. 없어졌어.
칼을 근접해서 사기? 약간 이거 다 스나니까 근접까지 접근하는 게 쉬울 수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. 아이지는 뭐지? 안돼! 미안해요! 없애주세요 제발! 제발 제가 잘못 눌렀어요. 제발 이거 아, 이거 눌러야지 없어지나? 알았어요. 제발 지워주세요. 어, 아 다시 누르면 되는구나. 오케이. 어, 큰일 날 뻔했네. 한두 판만 더 하고 나갑시다. 자, 우선 숨어. 나 숨을 거야 이제. 어, 끝까지 살아남는 거야. 점프 무빙 아니야. 그냥 숨어. 칼이랑 스나이네요. 숨어있자. 고수는 멀리서 한번 잡아볼 만도? 잡았다. 아싸! 아! 나도 잡혔어. 다음에 한 판만 더 합시다. 이런 게임이 있구나 하는 거죠. 약간 내가 봤을 때 제작진, 제작진도 지금 놨어. 작년에, 작년 초반에 생겼고 최근에 패치됐는데 아직 미구현된 기능이 많다. 내가 아주 가끔씩 캐주얼하게 즐기만 하다. 한 판만 더 합시다. 갑시다. 아 근데 일 등, 이거 일 등 되기가 제일 어려운데? 아, 이거 안 깨지나? 숨어 있을게요. 숨어 있다가 한 명씩, 저런 거 한 명씩 잡자. 이거 바로 쏴지나? 히트, hit scan인가? 나이스. 아, 뜨는구나 이제 세 명 남으면. 오오오. 아, 씨. 까비. 오, 두억신이 화이팅! 야, 일 등을 할 수, 아오, 한 대 맞았어요. 배빵. 배 한 대 빵. 슬라이드 칼 들고, 야, 뭐야? 수압까지 잘하네? 야, 위에 있거든요. 아, 오, 권총 뭐냐? 권총 사기네 저거? 나도 줘 권총. 어, 아, 이렇게 패배했습니다. 자, 지금까지 노스코프 아케이드였습니다. 말처럼 스코프를 할 수 없었고 굉장히 이동하면서 쏴야 되는데 어, 고인물들이 있다면 일 등은 굉장히 어렵겠네요. 장전 왜 이렇게 오래 걸려요? 나도 모르겠어요. 제작자한테 물어보시고.